안녕하세요. 계피롤입니다. 오늘은 모후샌드라고 하는 고양이 시나모롤과 함께 오프닝을 시작해봅니다. 정말 귀엽지 않나요? 시나모롤은 아니지만 시나모롤 모자를 쓴 고양이 인형을 보니까 너무 귀여워요. 거기에다가 보이시나요? 시나모롤 아닌지 시나몬 롤을 들고 있는 고양이입니다. 아, 정말 시나모롤 모자에 치이고 시나몬 롤을 들고 있는 고양이 인형에게 한 번 더 치입니다. 오늘 소개하고자 하는 영상은 바로 시나모롤 베이비라는 인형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계피롤의 시나모롤 굿즈 리뷰. 짜잔! 시나모롤 베이비입니다. 정말 귀엽지 않나요? 참고로 이 인형은 조금 비쌌던 것 같아요. 국내에서는 4만원에서 5만원 정도? 그리고 알리 직구로 사면 6, 7만원대에 이르는 인형입니다. 하지만 일본에 가면 3만 몇천 원이면 살 수 있습니다. 물론 저희 어머니께는 비밀입니다. 저희 어머니는 이거 얼마 안 하는 줄 알거든요. 사실 모든 굿즈를 한 50%의 가격은 깎아서 샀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저는 맞아 죽습니다. 절대 저희 어머니가 알면 안 되는 일입니다. 어찌되었든 시나모롤 베이비, 아이고 쪽쪽이가 삐뚤어졌네요. 일단 이 인형에 대해 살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모롤 베이비는 이렇게 귀여운 곰돌이 모양의 턱받침과 그리고 귀여운 쪽쪽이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쪽쪽이는 입부분이 자석 처리가 되어 있어서 딱 달라붙습니다. 아주 고퀄리티죠. 근데 솔직히 시나모롤 베이비 치고 뭐라고 해야 할까? 원본 시나모롤만큼 귀엽진 않은 것 같아요. 뭔가 짜가 느낌이 난다고 해야 할까? <laughs> 어쨌든 이렇게 쪽쪽이와 턱받침을 한 시나모롤 베이비입니다. 이 뒷부분에는 어? 떼지네요? <laughs> 저 오늘 처음 알았습니다. 네, 턱받이가 떼어집니다. 와, 정말 몰랐던 사실인데요. 어쨌든 우리 시나모롤 베이비 조금 2% 부족하지만 나름 귀엽습니다. 일단 정품은 맞습니다. 제가 이 인형을 구입하기 위해서 일본에 간 건 아니지만 후쿠오카에 갔을 때 산리오 기프트샵에서 구입했었거든요.
그 당시에는 3만원대의 인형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서 Yes! 제스! 완전 럭키! 하면서 구입했던 기억이 나거든요. <laughs> 인형 소개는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이번에는 시나모롤 베이비와 함께 부가적으로 들어가는 굿즈들에 대해 조금 설명해 보고 싶어요.
정말 의외였던 게 귀여운 시나모롤 베이비 인형만큼 부가적인 소품들도 정말 귀여웠어요.
시나모롤 베이비와 함께 저희 집에 온 시나모롤 그림이 있는 우유병입니다. 그리고 요 보자기도 함께 딸려왔어요. 요렇게 찍찍이가 붙어 있습니다. 일단 하늘색이라서 상당히 시나모롤 시나모롤한 색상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요 시나모롤 베이비가 들어간 우유병 정말 귀엽지 않나요? 와, 제가 이거 진짜 봤을 때 소리 없는 아우성을 질렀습니다. 이 우유병을 이렇게 열면 짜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뭔가 소품을 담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시나모롤 베이비의 우유병이었습니다. 그거 아시나요? 이 시나모롤 베이비는 보자기로 감쌀 수 있습니다. 한번 제가 잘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제가 또 손재주가 아주 그냥 좋지 않습니다. <laughs> 공인된 똥손인데요. 그래도 노력해서 잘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아닌데? <laughs> 자, 여러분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나모롤 베이비를 다시 한번 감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찍찍이가 한쪽이 어디로 갔지? 이게 아닌가 본데? <laughs> 거꾸로 됐나? <laughs> 아, 아닌 것 같아요. 다시, 다시, 다시. 뭐 사람이 때로는 틀릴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물론 개소리입니다. 사실 아기를 키울 때 청결이 되게 중요하지요? 청결이라고 하면 또 청소 아니겠습니까? 저는 근데 청소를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청소를 하면 머리카락이 또 떨어지고 또 떨어지면 또 청소를 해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최대한 어지르지 않고 원래 있는 그 상태 그대로 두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를 어머니께 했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럼 너는 숨은 왜 쉬니? 나중에 몰아서 쉬면 되지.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어머니께 말로 이긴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다른 의미로 착하지 않나요? 어쨌든 이렇게 보자기를 쌌습니다. 어떤가요? 귀엽죠?
여기에 물병을 이렇게 넣어주면 짜잔! 물병을 들고 있고 보자기에 이쁘게 쌓인 시나모롤 베이비입니다. 정말 귀엽죠? 네, 오늘은 시나모롤 베이비에 대해 한번 리뷰를 해보았습니다. 귀여웠다면 우리 시나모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럼 안녕!